때는 1888년 영국 런던이 남동부 한 피클 공장을 운영하던 집에서 아이가 태어납니다. 이 아이 이름은 버트럼 윌리엄 셸드레이크로 주변이 여느 아이들처럼 매우 평범하게 자라났습니다. 라고 말은 했는데요. 다시 생각을 해보니까 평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그는 당시 흔한 영국 사람들과는 달리 이상하리만치 이슬람교에 관심이 많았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 일단 무려 16살에 기존에 믿고 있던 가톨릭을 때려치우고 이슬람으로 개종을 합니다. 더불어 이름도 이슬람적인 칼리드로 바꿔버렸고요. 이후 영국의 여러 모스크들이 건립될 수 있게 도움을 주었으며 그 외에도 서부 이슬람 협회를 설립하거나 여러 영국인들을 이슬람교로 개종시키는 등 수상할 정도로 열성적인 이슬람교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광신적인 면모와는 달리 의외로 머리는 좋았나봐요. 여러 저널들을 창간하거나 편집자로 일해본 적이 있으며 에콰도르에서 명예문학박사 학위를 준 적도 있거든요. 근데 뭔가 잘 안 된 건지 잘 안 맞았던 건지 그는 결국 가족이 운영하는 피클 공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뭐 이후에도 간간히 세계 곳곳에 이슬람에 대한 강의를 하러 다니긴 했지만 그렇게 영향력이 있는 인물은 아니었죠. 그런데 1930년대 초쯤이 되자 갑자기 칼리드 셸드레이크를 눈여겨보는 곳이 생겨납니다. 그곳이 대체 어디냐? 바로 동튀르키스탄 투르크 이슬람공화국입니다. 근데 이게 대체 어디 있는 나라인지 처음 들어보신다고요? 물론 저도 처음 들어봅니다. 이 나라는 당시 위구르인들이 중화민국 신장지역 동부에서 독립을 선언하며 세운 국가라고 해요. 잠시 나라가 세워지게 된 과정을 좀 살펴보자면 19세기 중반쯤에 청나라가 아편전쟁과 태평천국이 난 연타펀치를 처먹고 쓰러지며 내부 무슬림과 한족의 충돌이 잦아지기 시작합니다. 이때 무슬림들은 뭐 해주는 것 없이 세금만 더럽게 뺏어가면 수탈만 하는 청나라나 갑질만 더럽게 해대는 한족이나 몽땅 꼴보기 싫어 신장 각지에서 봉기를 일으킵니다. 근데 딱 이 타이밍에 뜬금없이 옆 나라에서 웬 군불 집단이 나오더니 신장 지역을 몽땅 쳐먹고 나라를 세워요. 근데 아시다시피 군불 집단은 보통 마인드가 독재자잖아요. 젠장할 청나라 때보다 수탈이 더 심해진 겁니다. 그러자 이번엔 오히려 청나라에 가담하는 군불 세력들이 생겨났으며 마침 토벌을 위해 온 청나라군을 지원해 저들을 멸망시키죠. 해서 이젠 청나라에 가담했던 세력들이 권력을 잡게 되었는데 제가 아까 군불 집단은 마인드가 뭐라고 했었나요? 네, 이 미친놈들이 예지시라 때보다 더 심한 수탈과 차별을 하는 겁니다. 결국 1931년 위구르인들과 다른 여러 군불들이 다시 일제히 봉기를 일으켰고 2년 뒤 독립을 선포하며 탄생한 나라가 바로 이곳인 겁니다. 여튼 서론이 좀 길었는데 그래서 이 나라가 왜 칼리드를 찾는 것이냐? 그 이유는 바로 왕이 되어달라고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니 대체 칼리드가 이 나라와 뭔 상관이 있다고 왕자리를 준다 한 걸까요? 사실 이에 대해선 자료를 찾아봐도 전혀 나와있지 않았는데요. 다만 한 가지 유추는 해볼 수 있었습니다. 당시 독립국은 아무래도 주변국의 인정을 받지 못하던 상황이었는데요. 특히 거부당하긴 했지만 영국 영인도에는 접촉까지도 시도했었죠. 그러던 중 이슬람교를 전파하는 영국인에 대한 소문을 듣고는 이 사람을 왕으로 앉혀 아예 영국의 지원을 받아보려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뭐 아닐 수도 있고요. 그렇게 1933년 동튀르키스탄 공화국에선 대표단을 꾸려 칼리드의 집을 방문하였고 그에게 신장 지역의 군주가 되어달라는 요청을 합니다. 이 갑작스러운 제안에 칼리드는 부인과 함께 당장 짐을 싸서 여행길을 시작합니다. 허나 그렇다고 바로 독립국으로 달려가진 않았습니다. 아무래도 그곳을 벼르고 있는 중국을 거쳐가야 되는 상황이었기에 그 목적을 속이려는 의도였는지 그는 필리핀, 보르네오, 사라왁, 싱가포르 등을 거쳐 무슬림 공동체를 방문하거나 이슬람에 대한 강의를 하며 천천히 이동하였습니다. 물론 10월에 중국에 도착해서도 홍콩에서 강의를 하거나 상하이나 베이징으로 여행을 가며 일본과 태국에 강의를 하러 갔다 오기도 하는 등 중국 경찰의 감시를 무사히 넘기기 위해 시간을 끌며 기회를 보았습니다. 그 와중에 대표단이 다시 비밀스럽게 접근하여 공식적으로 칼리드 국왕 폐하라는 호칭도 갖게 되었죠. 하지만 1944년 6월이 되자 상황이 점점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칼리드가 왕이 된다는 소식이 전세계적으로 퍼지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이상한 소문들이 같이 나도는 겁니다. 칼리드가 신장의 옥매장지를 훔치려고 오는 거야. 그는 영국의 스파이가 분명해. 그가 국왕이 되면 영국이 신장을 지배할 거라고. 거기에 중국은 물론 소련과 일본에서도 이 소문들을 퍼뜨리며 대관식을 반대하였습니다. 이에 더 이상 기다리는 건 악수라고 판단한 셸드레이크 부부는 8월 초에 신장 지역 가까이 접근해보았지만 그들에게 들린 소식은 분열해버린 파벌과 소련이 지원을 받은 군벌이 신장을 정상화하며 중국을 돕고 있다는 내용뿐이었죠. 결국 부부는 신장에 들어가 보지도 못한 채 독립국의 일부 인사들과 인도로 대피한 뒤 영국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 후 다시 이슬람에 대한 강의와 전파, 그리고 피클 사업을 열심히 하다가 1947년에 사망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해서 한 이슬람 국가의 왕이 되었던 피클 제조업자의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칼리드는 어찌 보면 왕이 되었지만 태관식도 하지 못하고 나라가 망해버린 비운의 왕이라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오히려 운이 좋은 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칼리드가 왕의 역할을 잘 했을 것 같진 않은데다 군벌연합으로 생긴 국가에서 왕이 얼마나 권력이 없을진 안 봐도 뻔하며 당장의 존립도 위태로운 나라의 왕을 해봤자 신변 위험만 높아질 뿐이니까요. 오히려 이렇게 직먹하고 안전하게 돌아온 게 그들에겐 가장 최고의 결과가 아닐까 싶네요. 뭐 아닐 수도 있고요.